음, 블러드윙을 무참하게 살해해놓고서 지금 나를 놀리고 있군요. 나를 놀리고 있어. 얼른 크랩트랩 업그레이드나 합시다. 이거는 무슨 퀘스트를 깬것 같은데. 아, 이거. 테이스 <laughs> 오디오북 좀막 버려 놓지 좀 마라. 맨날 짜돌아다녀야돼요뭐 어, 갖다 버릴 건없고 클랩트랩 클랩트랩 바로 앞에 있네요. 일단 아이템 정리 좀 오랜만에 해봅시다. 필요 없고. 이런. 어, 내가 사버린 거야? 이런? 정신을 지금 딴데 두고 있어. 팔아버리, 팔아버리고. 음, 필요 없고. 지금 스나이퍼 총 있죠, 제가? 아, 실드 이거. 네 개만 필요하죠. 하나, 둘, 하나, 네 개. 거네이드, 술탄도 필요 없고, 모드, 렐릭, 스나이퍼 라이플, 증가 피스톨, 거네이드 양 증가. 아, 이런. 로켓 런처는 하나만 있으면 될것 같아요. 이거 팔아버리고. 이미 하나 끼고 있잖아. 이거는 그때 미션 실패로 얻어낸 쓸데없는 쓰레기총인 것 같던데. 스나이버 총이 이게 많이 필요하지도 않고. 글랩 트랩. 맨날 저 구석에 박혀 있어. 생일 파티 외롭게 하고 나서 여전히 이게 렇 조용히 있구나. I've b e 음, 미션 더 진행하기 전에 일단 이리듐 좀 써서 예, 업그레이드 좀하죠 총알량 좀 늘리고. 21 보자. 용량을 늘릴 필요 없을 것 같고 20 지금 백팩이 꽉찰 일은 거의 없죠. 거의 없습니다. 스이퍼라이트좀늘리고 샷건은 지금 로켓, 로켓 런처, 수류탄, 로켓 런처 들리죠. 오케이 이거는 필요 없지. I will come back. 얼마나 남았나, 지금 엄청나게 길게 했는데. 얼른 잭을 물리치자. 와, 그냥 그렇게 넘어가는구나. 너희 4명 원래 친구 아니었냐? 1편에서 4명. 모든 회장아. I didn't think ripping Hyperion officials limb from limb in front of their loved ones was an effective way to get i n t o He disagreed. Still, he owes me a favor, and he can help us get past the bunker outside Control Core Angel. Mm hmm. 기지에 잠입하기 위해서 내부를 내부에 잠입할 수 있는 사람 정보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을 얻어야 되네요. Got a quest for you. Okay. The Lord Wing's dead. Jackson. Uh -huh. <laughs> 보조 퀘스트는 미안하게도 다 버립니다. 다 버려요. 지금 메인 퀘스트만, 물론 보조 퀘스트 간간히 중간에 끼어들긴 했지만 메인 퀘스트만 하려고 하는데도 벌써 40편이 넘어가고 있어요. 다크사이더스 2만 해도 50몇 편의 종결지였는데 음. 이러다 100편까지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물론 게임 자체가 나쁘니까 빨리 끝내야 된다. 이런 의미는 당연히 아니지만, 할 게임이 막, 할 게임이 많은데 지금, 예. 모든 상항들 풀어나는 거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하거나, 따로 시간이 날게 하면 되는 거고, 그건또 뭐야? 다른 퀘스트가 또 있네. 아, 지금 웨이포인트 잠옷 찍었다 했을 때 없는 거 지금 풀고 있어, 풀면 안 되니까. The dust. 이거는 아니었고. 메인 퀘스트가, 어라? 또 하나 깨져있네. 음, trivial, normal, hard. 이거였죠? Slap King's Help. 아, 저, 도적들. 질주하자, 질주. 위히. 보잉. 아니. 웃겨, 웃겨. Go to thousand cuts. 천 개. 한개 뭐지? 날? 짜름? 음아 아, 여기 아 여기 잘 알지 블러드윙이랑 똑같네 아 어, 이참에 실드 그 퀘스트도 깨져 좋은 실드를 안타깝게 버려야 하는 일은 없으니까 아, 후딱 깨버리, 깨버리도록 하죠. 물음표가 여기 있네. 뭐지? Kill, kill, kill. 물음표가 왜 있을까? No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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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없으니까 이 고생을 했어야 됐죠. 오케이 okay. 컴테 엔지니어였는데 원래 여기 마을 촌장 이런 사람이 죽었다는 거네 아하. <목소리도> uh -huh. 여자니까 못한다라고 헛소리를 하는 친구들 뭐 실드 다섯 개야? 아하. 실드 팔아라 와 비싸네 900 1000 7000원이 제일 싼거 같네 7000 똑같아 다들 뭐 유명인사야 생츄에 있는 사람들 어? 뭐? 왜안 책동 우회 안 하지, 다시... 아, 이런 걸로 시간을 또 허비시키네. 그렇지, <목소리> 자, 실드 여기 있습니다. 음? Yes. Thank you for your input, Dave. Hmm. a choice? Shield Boogie uh, shield hey. Overlooked shield is finished, and I would very much like your help testing it. Head to the Hyperion Outpost nearest by and get to the mortar cannon on the launch pad. Hey, Karima. You know it's even better than having a working shield? Low man, oh very low. Up, very low. 일단 뭐 시, 시, 아, 실드를 만들었는데 마을을 보호하는 실드죠. 그 실험하기 위해서 어디 가야 된다는데 그 다음 번에 하고 하도록 하고 가는 길에 또 겹치는 일이 생긴다면 지금은 Thousand cuts. 아, 씨, 참 Thousand cuts로 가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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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e have no time to waste. 아, 어.. 오이. 휴 난이다. 성급하게 했다고 또 무슨 엄청 센 고생하는 줄 알았네. 저총 멋있다. 스나이퍼 총인데 비에 예 전에 머스킷 총에 붙어 있는 정도 뭐라 더라알았따걸로아는데 t 오케이. Okay. Okay. 자기 부하들 죽이는 녀석이랑 잘도 협상하겠다만은 뭐 이게 보드렌즈라는 걸 생각하면 전혀 상관이 없겠죠. 뻥. 예아. Yeah. 저 폭탄 너무 마음에 들어. 스킬 좀 쓰고. 이제 뭐쓸거 있나? 이런 어, 건 아, 저수 사이트 아무도 잖아헤헤헤샷 샷, 헤드 샷, 아하헤드 샷, 저리 가 와우 데미지 지금 다는거 이거 3000 얼마 달아야 되는거 아니야? 어차피 죽는 오우 쉣 타이밍 안돼 여기서 또 죽는거야? 오케이 가까이 와서 다니다 응. 죽는 줄 알았네 태아쇼 <목소리도> 골리안 가스 뭔지 모르지만 그냥 죽어 오우 오케이 염산 같은 걸 뿌려내는 거구나아저 귀찮게 하는 저런 거 맞을 리가 있나? 자 이거나 맞아라 예야 그치? 아우 저런 말 알아서 죽어주네, 근데. 염산 역시. 되게 이건 뭐지? 뭔진 모르지만 데미지 좋구나. 보스한테 가자. Treat me like a dusty <laughs> dusty in <the> <laughs> Bye bye, Geronimo. Elite, be no? mm, careful 이제서 스나이퍼가 죽는 거야. 명중률 형태였구나. 너 아, 너무 빨리 터트렸다. 아, 수요 사이즈가 뭐야? 아하, 뒤통수 치고 왔었네. 아하! 네. 아, 수사이 파머 타위 됐어, 잡았다. 아, 염산한테 염산을, 염산을 뿌려드렸으니 대리가있나 아하! 오 제발 제발 버텨라, 체력 충분해라! 안되겠다. 자일리네끼리 싸운다. 왠지 모르지만. 너 말고 좀더 체력이 많은 놈이 있었는데. Come on! Oh! Come on! Oh! <laughs> 왜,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너무한다, 진짜. 조작하려고 해도 이렇게 못해. 헛된 희망 따위를 심어주다니. 아가 지들끼리 싸우기 놔두자. 지들끼리 싸우기 놔두 아, 귀찮아. 더이끼리 싸워주기 싫어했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강아지 죽었다고. I do must be a new recruit. Alright boys, how are you? Just survive whatever initiation he's got planned for you. What the hell is happening right now? 아우, 정신없어. 오케이, 얘는 못 죽일 것 같고, 죽일 수 있는 놈들이잖아. 나이스 한 발밖에 없는 거 버리고, 아, 저 얘네 왜 이렇게 체력? 오, what the hell is that? 옵션 엄청 많네. 권총 따위 죽어라. 어, 좀만 더 달고 하면 죽어도 돼. 오케이 이 정도면은 제가 날 계속 죽이려고 해라. 그거고투바 아, 오케이. 와우. 아슬아슬했다, 진짜지. 누르지 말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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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슬랩킹! 나와라, 이 겁쟁이 같은 녀석! 부하들 따위를 소모시키다니. 바이바이 예 y 예 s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우 oh, 쇼라 sure, like. 이렇게 하면 역시 전술적으로 뚫어야 돼